이 시간은 정체성으로서의 커뮤니케이션과 복지 경영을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의 김성철 교수입니다. 정체 또는 정체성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존재의 본질, 그리고 이것을 규명하는 성질이 바로 정체성이다 라고 보는 것이죠. 정체성은 상당 기간 동안 일관되게 유지되는 고유한 실체로서의 자기에 대한 주관적 경험을 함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정체, 아이덴티티는 과연 무엇인지 한번 시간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체성은 또 다른 말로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변하지 아니하는 존재의 본질을 깨닫는 성질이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는 그 성질을 가진 독립적인 존재고 영어로는 아이덴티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단어는 주로 진로 시간이나 보건 시간에 청소년기에서의 자아 정체성, 아이덴티티에 대한 혼란이라는 이름으로 볼 수 있고 실생활에서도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거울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나는 누구일까? Who am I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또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나 자신을 생각하면서 나의 아이덴티티는 무엇일까? 나의 정체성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꼭 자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현대의 세상은 엄청난 속도로 변화해 가고 있습니다. 이 빠르게 변하는 경영 환경을 신속하게 파악하고 또 미래를 예측하고 창조적인 경영을 하면서 기업의 성장과 혁신을 효과적으로 추진해야 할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도할 수 있는 고급 경영인의 양성이 무엇보다 절실히 요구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경영 환경이라는 것은 이제 창조와 혁신이라는 말조차 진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미래의 성장 기회를 모색하는 경영자에게 상식이 되어버린 경영 트렌드는 아무런 가치가 없고 상식을 뒤엎는 비즈니스 트렌드만이 진정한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바로 이와 같은 상식 파괴의 경영 트렌드를 통해서 경영자들에게 새로운 경영 패러다임과 시장에 대한 통찰이 필요하며 경영 트렌드 가운데 일부는 벌써 현실로 나타나고 있고 또 어떤 것들은 상당한 시간이 흘러야 비로소 실현될 것이라고 봅니다. 기업 사회공헌에서 정체성은 어떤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고유한 연상 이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회공헌을 통해 기업이 사회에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 가치일 수도 있고 이해관계자가 인식하고 있는 기업 사회공헌의 핵심 활동일 수도 있습니다. 기업 사회공헌 아이덴티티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먼저 환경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이 속해 있는 경제와 사회의 거시 트렌드를 분석하고 그리고 기업의 사업 내용을 분석해서 기업이 처한 환경을 파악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해당 기업의 이미지 포지셔닝을 분석해서 어떤 이미지를 보완해야 하는지를 파악해야 할 것입니다. 사회공헌이란 어떤 것일까요? 기업이 사회에 갖는 책임 활동의 한 형태로서 재정적인 지원, 다시 말하면 현금의 기부와 비재정적 지원, 현물 기부라든지 자원봉사 활동이라든지 시설 지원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다양한 기업의 자산과 핵심 역량을 사회에 투자하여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지역사회의 역량을 강화하는 동시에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하는 사회 참여와 투자 활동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즘 들어 우리가 사회공헌이라는 말을 많이 듣고 있는데요. 이러한 사회공헌에 대한 부분에 기업의 책임, 그리고 사회에 투자하는 이런 부분에 이 value에 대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더 나아가서는 가치 지향적인 사업을 지향하는 이런 부분은 매우 의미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기업이 이러한 사회공헌 활동에 기여하고 또 이 부분을 위해 함께 동역하고 참여할 것을 우리가 바라면서 비영리 기관의 의미는 바로 이러한 측면에 더 강조점을 두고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회공헌 정체성이란 어떤 것일까요? 바로 사회공헌의 아이덴티티를 체계적으로 정립하면 이해관계자들이 해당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을 차별적으로 인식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회공헌 정체성은 이해관계자들에게 경쟁기업의 사회공헌 활동과 대비해서 차별적이고 고유한 이미지를 명확히 함으로써 차별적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의사결정과 실행에도 일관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사회공헌 활동과 관련된 정책을 판단하거나 평가할 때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덴티티에 적합한 활동과 적합하지 않은 활동에 대해 조직 내의 구성원들이 공통된 인식을 하게 됩니다. 아이덴티티가 강한 회사일수록 모든 활동이 아이덴티티를 구현하는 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법입니다. 성공은 준비된 사람들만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급변하는 세계 환경 속에서 우리도 글로벌 시장을 리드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국제적인 시야를 가진 씨이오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애플사의 제품들은 모두 최초의 제품이 아니었습니다. 애플은 다른 기업들이 이미 하고 있는 사업에 뛰, 뒤늦게 뛰어들어 전에 없던 서비스와 콘텐츠, 편리함을 선보이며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창출해 냈습니다. 기업 경영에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 사회공헌 분야도 예외는 아닙니다. 기업 경영을 잘하는 것과 기업 사회공헌을 잘하는 것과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것은 다릅니다. 커뮤니케이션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사회공헌 업무 담당자가 커뮤니케이션도 담당하면 될 듯 하지만 주된 커뮤니케이션 대상인 언론기관을 상대로 활동하는 것이 쉽지 않은 만큼 커뮤니케이션 전담자나 조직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언론뿐만 아니라 다양한 엔지오와의 커뮤니케이션도 필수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사회공헌에서 엔지오와의 협력과 연계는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더하여 사회복지정책의 확대 실시에 따라 중앙정부, 지방정부 등과의 커뮤니케이션도 증가하고 있고 기업들의 사회공헌 활동 활성화에 따른 타 기업들과의 커뮤니케이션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사회복지학계, 경영학계 등과의 교류와 커뮤니케이션도 활발하게 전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기업 사회공헌에도 커뮤니케이션 전문가와 전담 조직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잘 버는 만큼 잘 나눌 줄 아는 기업이 선진 기업의 기준이고 존경받는 기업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기업은 단순히 소비자의 경제적 욕구만을 충족시켜주는 생산 주체로서의 역할보다는 인간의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사회적 기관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은 자신들의 이익을 사회에 환원하고 사회의 요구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려는 입장에서 사회 공헌 활동을 점차 증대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기업의 사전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국민경제를 구성하는 기본적 단위로 생산수단의 소유와 노동의 분리를 기초로 하여 영리를 추구하는 독립적인 조직 단위를 우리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기업의 본래 기능은 무엇일까요? 재화와 서비스의 생산, 그리고 이것을 경제적 기능으로 이끌어가고 곧 이윤 추구하는 것. 다시 말하면 기업의 본래의 기능은 이윤 추구에 있습니다. 기업은 사회와 분리된 존재가 아닙니다. 사회 속에서 관계를 맺으며 생존해 나가는 존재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리고 사회로부터 지원을 받음으로써 그 기능 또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우리나라 기업들도 기업 윤리와 사회적 책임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업 윤리와 사회적 책임하는 그 책임을 지는 기업은 어떤 것일까요? 바로 사회에 나름대로 긴밀한 관계를 갖고 사회와 함께 동반해서 함께 이끌어가는, 더 나아가서는 사회를 위하는, 사회의 책임을 지는 이런 기업이 진정 바람직한 우리가 원하는 그런 기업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경제적인 측면만이 아니라 정치적인 것, 문화적인 것, 교육적인 것, 이러한 여러 가지 사회 전반적인 분야에 기업의 영향력이 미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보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의 영향력 확대와 함께 시민사회의 기업에 대한 감시와 견제의 기능 역시 강화되고 기업 경영의 투명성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요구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환경 변화와 요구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기업의 윤리경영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공감대와 사회공헌 활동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기업 사회공헌 커뮤니케이션이 활성화되면 기업과 이해관계자와의 정서적 유대가 깊어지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커뮤니케이션과 함께 사회복지 경영 중심의 기업과 단체들이 많아지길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회적 기업을 통하여 보다 나은 삶 그리고 보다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나름대로 사회공헌과 더 나아가서는 정체성을 갖고 진행하는 이러한 부분을 잊지 말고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영리기관으로서의 정체성, 다시 말하면 non-profit organization으로서의 정체성을 꼭 갖는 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바로서의 정체성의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질문과 토론은 카톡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비영리 기관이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을 공부하면서 나름대로 우리가 추구하는 바가 더 의미 있고 더 소중한 가치 지향적인 것이라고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더 의미 있는 그러한 비영리 기관을 만드는 여러분들이 주역이 되시기를 바랍니다.